34번입니다. 이변수 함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첫 번째가 x분의 y로 표현됐기 때문에 자, 우리는 계산하기 편하게 이걸 s로 치환, 이거를 t로 치환하겠습니다. 자, 문제가요. W를 x로 편미분해서 x 곱하고요. 그 다음에 y 편미분 y 곱하고 z 편미분 z를 곱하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1번, 2번, 3번으로 놓고 차례대로 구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요거요. S는 x분의 y, t는 x분의 z입니다. 자, 1번. 자, w를 x 편미분. 자, x 편미분 하려고 하니까 곱미분이죠? 자, 앞에 2의 x제곱이 있기 때문에 곱미분입니다. 자, 일단 앞에 거 미분. 자, 속미 2x, 2의 x제곱, 그 다음에 f. 자, st로 표현했으니까 깔끔하게 이렇게 써주고요. 더하기, 그 다음에 2의 x제곱. 자, f를 이제 x로 편미분해야 되는데, 자, x로 편미분하는데 얘는 뭐의 함수입니까? S랑 t 함수죠, f는요? 자, 그렇기 때문에 연쇄 법칙을 이용해야 됩니다. 자, 연쇄 법칙을 이용하면요, f는 s 편미분 s를 이제 x로요. 그 다음에 f를 t로 편미분 t를 x 이렇게 되겠죠. 자, 일단 x만 곱해주면 되겠죠? 제곱되고요. 여기 x입니다. 자, 두 번째 w를 y 편미분. 자, w를 y 편미분은 곱미분이 아닙니다. 자, 왜냐면 x만 곱미분이었죠? 그래서 이거는 그냥 2의 x제곱 써주고요. 자, f를 이제 y로 편미분하면 되는데, 자, 마찬가지입니다. 자, f는 st 함수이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연쇄법칙. F를 s 편미분, s를 y 편미분 더하기 f를 t로 편미분, t를 y로 편미분. 자, 그 다음 세 번째. 아, 여기도 y로 곱해줘야겠죠? 자, 그 다음에 w를 z 편미분. 이것도 마찬가지 곱미분 아닙니다. 뒤에만 있죠. 자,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f를 s 편미분, s를 z 더하기 f를 t로 편미분, t를 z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마찬가지로 z를 써주면 되겠죠. 저는 자, 이거부터 하겠습니다. 자, s를 x 편미분이요. 여기 있죠? 얘는요, x제곱분의 마이너스 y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t를 x 편미분, 이것도 마찬가지죠? X제곱분의 마이너스 z고요. 그 다음에 s를 y 편미분은 x분의 1 y 편미분, 그 다음에 t를 y 편미분이면 얘는 y 성분이 없기 때문에 그냥 0이겠죠? 자, 그 다음에 s를 z로 편미분, z 성분이 없습니다. 0이고요. T를 z로 편미분하면 이건 x분의 1입니다. 자, 그래서 이거를 다 더하라고 했습니다. 이 세 개를 한번 더해 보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거 분배 법칙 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x분의 y 2x제곱 마이너스 x분의 z 2x제곱. 자, 이건 0이니까 볼 거 없고요. 자, 이렇게 하면 여기가 더하기 x분의 y 2x제곱, 자, 얘는 더하기 x분의 z 2x제곱이 돼서 자, 시원하게 지워지죠? 자, 뭐만 남습니까? 이것만 남습니다. 뭐라고 했죠? 이게 바로 w죠? 자, 그래서 정답은 2x제곱 w입니다. 정답은 4번입니다. 이상입니다.